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, 올해 악삼재가 누구예요?
네. 악삼재라는 거는요, 무조건 악삼재는 아니에요. 삼재가 들어왔다고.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9수에 맞물려 있는 분들은 악삼재가 될 수가 있고요. 또 사주 속에 삼재라는 게 있어요. 암중삼재라 해가지고 우리가 사주 팔자 속에 사주 속에 보면은 거기에 또 삼재가 들어가는 게 있거든요. 거기에 따라서 악삼재가 되고 복삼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거죠.
그러면 악삼재를 공개하실 순 없나요?
예를 들어서 우리가 공개할 수 있죠. 그거는 해드릴게요. 왜 해주냐면은 뭘 다 이렇게 아시는 분들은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도로는 삼재에 9수가 걸려 있으면은 그게 악삼재가 되는 거고요. 또 사주를 갖다가 8자를 딱 이래 사주를 한번 적어보세요. 적어보시면은 올해 기해년에 들어오는 거는 사유축이거든요. 사주 안에 사유축이 들어가 있는 게 있을 거예요. 아마. 그것도 사주 속에 삼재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. 그 삼재를 갖다가 이까지 그 생각하시면 안 돼요. 그 삼재가 뒤통수를 치는 삼재거든요. 이제 그런 삼재가 들었을 때는 우리가 악삼재라고 이야기를 해요. 특히 조심을 하라 그래요. 왜 그러냐면은 생각지도 못하게 뒤통수를 맞는 형국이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거를 갖고 악삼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. 또 거기에다가 또 하나를 곁들인다면은 사람마다 누구든지 10년마다 오는 하늘에서 시험대가 내려와요. 삼재보다 더 나쁜 운이 하나씩 있어요. 10년 만에 사자 운이 하나 딱 들어오는데 그 사자가 삼재하고 맞물릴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진짜 진짜 악소리가 날 정도로 안 좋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죠.
제가 그런가 봅니다.
<laughs>
아무리 봐도 이건 확실해.
근데 이걸 이제 누가 삼재니까 더 좋고 누가 삼재니까는 복삼재다 악삼재다 막 이렇게 함부로 이야기할 거는 못 돼요. 그 사람 사주를 다 놓고 봤을 때 우리가 악삼재든 복삼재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저는 이 이야기는 꼭 해주고 싶어요. 아무리 삼재가 들어와더라도 악삼재라더라도 내가 사는 방법이 제대로 올바르게 살아간다면은 그 악삼재도 복삼재로 바뀔 수가 있는 거고요. 내가 복삼재가 들어와도 내가 사는 방법이 제대로 되지 않았더라면은 그게 악삼재로 돌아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진짜 이야기는 꼭 해주고 싶어요.
되게 좋은 말인데요, 선생님.
네, 진짜요. 악삼재가 복삼재로 갈 수도 있고요. 복삼재가 악삼재로 갈 수도 있다는 이야기, 이건 꼭 진짜 전해드리고 싶어요.
저는 인오술 삼재 때 삼재였거든요.
네네. 예, 그때 좀 맞았죠.
네, 뒤통수 많이 맞았어요.
예, 어떻게 <laughs> 네.
근데 제가 복삼재라는 소리를 들었었거든요.
뭐라고요?
복삼재라는 소리를 들었었어요.
근데 제 생각에는 제가 잘못 살아서 악삼재가 된 것 같네요.
그것도 있어요. 왜 그러냐면은 이게 어느 누구라도 그 행동에는 책임이 따르잖아요. 그죠? 그 책임에 대해서 이 사람들이 생각을 안 해요. 그러니까 그 생각을 안 하고 행동을 하다 보니까 나한테 복삼재가 들어왔더라도 엎어지는 경우가 악삼재가 되는 경우가 있는 거죠.
음. 음.
그러니까는 그런 거예요. 그리고 복삼재에 대한 설명을 또 하나 해드릴게요. 내가 삼재가 들어왔지만은 그 사주를 딱 펼쳐보면은 이게 대박나는 사주가 있어요.
아, 진짜요?
대박나는 사주인데 그 대박나는 사주하고 삼재하고 겹친다면은 내가 제대로만 살아준다면 대박나는 사주가 삼재를 이겨먹어요.
음.
이겨먹으면은 그게 복삼재가 되고요. 그 사주, 복된 사주가 내하고 진짜 아다리 잘 됐을 때는 진짜 이게는 뭐 거짓말 좀 보태가지고요. 복권이라도 당첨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온다는 이야기도 돼요.
음.
그러니까 삼재라 해서 완전히 내가 뭐 죽을 것이네 잘못될 것이네 그런 그거는 아닌데요. 하지만 삼재는 삼재라는 거, 그거는 또 명심해 주면 좋겠습니다.
선생님, 삼재를 보통 풀잖아요.
많이 풀죠.
어, 복삼재는 풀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. 복삼재도 풀어줘야 돼요.
음.
복삼재도 풀어줘야 더 좋은 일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근데 이런 거는 있었대다. 내가 인생살이를 살아보니까 내가 무당이라서가 아니라 그냥 인생살이 살아보니까 삼재는 삼재값을 꼭 하더라는 이야기죠. 그런데 얼마만큼 우리가 접촉사고가 나느냐 충돌사고가 나느냐 아니면 전복사고 나느냐 거기에 따라서 틀려지는 거지 삼재는 그냥 하진 않더라는 거죠. 그런데 이게 얼마 전에 또 누가를 봤는데 진짜 삼재 동안 돈을 어마어마하게 벌었더라고요. 삼재에. 이게 그런 삼재도 있다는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.
근데 어마어마하게 벌어서 그걸 유지하고 계세요?
예.
아씨, 그분은 왜 그래?
그게 이제 삼재가 이 사주를 풀어보면은 아, 이 사람 분명히 절단하고 당하게 돼 있는데 복삼재로 돌렸더라고요. 복삼재로 바뀌었더라고요.
어,
그래서 나도 모르게 손가락 갖고 탁 최고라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. 이게 그 사람이 눈이 동그래서 쳐다보더라고. 그런 게 내가 당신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엎어져야 되는데 지금 올라섰지 않았느냐. 그런 게 이렇게 한다. 돈 많이 벌었지? 욕한 게 많이 벌었다고 하더라고. <laughs>
네, 선생님. 저도 복삼재가 됐으면 좋겠네요. 근데 속삼재 말씀하셨잖아요.
네, 복수. 예, 예.
속삼재도 복삼재가 될 수 있는 건가요?
예, 바꿀 수도 있죠.
그러면 기해년엔 속삼재도 복삼재가 되는 한 해가 되겠습니다.
네. 네, 성불하십시오.